된 건가? Hi. 안녕. 하이염. 반가 반가. 내가 왔다. 뭐하고 있었는가? 엘스들. 보고 싶다네. 집에 가고 있는가? 나 보고 싶었는가? <laughs> 준서다. 여행 갔어. 나도 보고 싶어. 말투가 왜 사극 말투인가? 나, 나 사극 배우로 데뷔한다네. 거짓말이라네. 미안하다네. <laughs> 사극 드라마 안 본다네. 그냥 갑자기 왜 했는지 모르겠다네. 데뷔한, 배우로 데뷔한 무슨 역할 하고 싶냐고요? 뭐든 시켜만 주시면. 근데 저는 사실 배우 자신이 없어요. 연기를 진짜 <laughs> 못하거든요. 저는 아이돌 열심히 할 겁니다. 진짜 연기를 너무 못해서. 그리고 제가 웃음을 진짜 못 참아요. 제가 하는 제 연기에 제가 웃음이 터져가지고 얼굴이 새빨개진다고 할까요? 이 얼굴이 진짜 화끈화끈해요. 오늘 뭐 했어요? 다들 오늘 뭐 했는가? 제 생각? 내 생각도 하면서 또 뭔가를 했을 거 아니야. 뭐 했어? 궁금하다네. 학교를 갔어. 학교를 안 갔어. 학교를 안 갔어.
이랬어? 야구장? 사주 받구나. 고생했다네 모두들. 내일도 우리 힘차게 살아가 보자네. 나는 오늘 아침에 운동 갔다가 씻고 점심 때쯤에 들어와서 밥을 먹고 오늘 녹음 가는 거 연습도 할 겸 목 풀고 한 두 시간 동안 연습하고 녹음을 갔다가 끝나고 아빠랑 만나가지고 운전 좀 하고 아빠랑 같이 드라이브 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녹음 근데 좀 많이 힘들었어요. 오늘 녹음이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조금 힘들었답니다. 왜냐면 제 파트가 오늘 녹음한 곡의 제 파트들이 다 빠사지오여가지고 자, 다 약간 제가 다 걸리는 음역, 음이어서 낮은 것도 제가 소리가 잘 걸리는 음이고 잘 안 나는 음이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고생을 했어요. 완전 빠사지 음역대여서. 하지만 혼자서 열심히 전전긍긍하며 연습하고 녹음을 했답니다. 아니요, 제 녹음은 안 할 것 같아요. 올해도 우리 볼 날이 얼마 안 남은 거 조금 실감 나는 경. 금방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도와주세요. 다이어트? 저만의 다이어트 꿀팁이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저는 배고프 식단하고 중간중간에 배고프고 입 터질 것 같을 때 막 진짜 막 간식이나 막 뭐, 막 뭔가 땡기잖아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제로 탄산음료를 얼음에 타서 진짜 시원하게 꿀꺽꿀꺽 마시면 좀 나아져요.
왠지 모르게 저는 그러던데 다른 분들도 이게 좀 괜찮아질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제로 음료는 다 상관없긴 한데 저는 보통 뭘 마시냐면 박카스랑 제로 사이다, 제로 칠성 사이다 해서 얼박사를 먹, 먹습니다. 그리고 또 다이어트 하면 뭔가 힘이 없잖아요. 전 요즘 매일매일 운동도 하고 춤도 추니까 몸을 많이 써서 좀 몸에 히-, 피로감이 좀 많이 드는데, 그럴 때 얼박사를 마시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얼박사 왜 금지야? 안 돼. 나 그래도 커피 안 마시잖아. 얼박사 금지시키면 안 돼. 네, 저는 커피를 안 먹어서 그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저 하루에 단백질도 지금 굉장히 많이 먹고 있어요. 몇 그램 먹지? 거의 하루에 백십, 백이십 그램 먹는 것 같은데, 단백질을. 백이십 그램 정도? 백십 그램, 백십 그램 정도 총 다 해서. 그래서 계속 다이어트 지금 하면서 인바디 헬스장에서 운동하면서 인바디도 재고 있는데 다행히 근육량은 유지되면서 체지방량만 빠지고 있어요. 한 끼에 닭가슴살 두 개, 햇반 하나 먹나요? 네, 그렇습니다. 내일 녹음 있냐고요? 내일 녹음 있습니다. 좀 많지 않나요? 이게 딱 적당한 양이에요. 운동할 때는 백이십 그램 정도가. 닭가슴살 어디 거냐고요? 저는 원래 한 끼 통살 닭가슴살 먹는데 이번에 다른 데서 시켰는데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 쿠팡에서 리뷰 좀 많은 거 시켰는데 맛있더라고요. 내일, 내일은 저 녹음 갔다가 댄스 레슨 갔다가 연습할 것 같습니다.
준서 치팅 데이 없냐고요? 네, 없어요. 지금, 지금 굉장히 뭔가 촬영도 많고 이것저것 할 게 많기 때문에 치팅 할 수 없습니다. 컴백 스포? 음... 노래, 노래, 타이틀곡, 타이틀곡을 우리가 정했다 정도? 멤버들끼리 타이틀곡을 정하는데 거의 한 삼 주, 이, 삼 주라는 시간이 걸렸다 정도? 곡에 대해서는 스포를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게 저도 되게 많이 기대를 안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시겠지만 원래는 멤버들끼리 안 정했죠. 근데 이번에 타이틀곡을 정했는데 계속 이 곡이 쓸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거의 한 다섯, 여섯 번 바꾼 것 같아요, 타이틀곡을. 무진이가 반대한 컨셉이었다고요? 네, 그랬, 그랬습니다. 얘기를 했구나. 저는 찬성했습니다. 무슨 컨셉이지? 진짜 궁금하네. 그쵸? 전 개인적으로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찬성 반대 몇 대 몇이었냐고? 어... 사, 거, 거의 반반 갈렸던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중간중간에 곡이 여러 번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타이틀곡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많이 생겨서 그 곡에서 한 번은 진짜 삼, 진짜 완전 갈려가지고 진짜 며칠을 고민하다가 사 대 삼으로 갈려서 하나를 정했었던 곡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 다른 곡으로 가게 됐는데 이번 곡은 그래도 거의 많은 대다수가 선택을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빨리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해서 얼른 나오겠습니다. 컴백하면 타이틀 후보곡 뭐였는지 다 알려달라고? 그건 알려드릴 수 없죠. 왜냐하면 이게 <laughs> 세상에 공개가 안 된 곡들이기 때문에 <laughs> 혹시나 다른 팀에서 쓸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큰일 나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네, 수록곡이 아니에요. 네, 앨범 수록이 아예 안 된 타이틀곡들. 앨범에 수록될 곡은 다 정해졌어요, 거의. 거의 이제 앨범에 수록될 곡은 이번에 저희가 정규 앨범이어서 곡이 좀 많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반은 회사 의견, 회사에서 하고 싶으신 곡과 반은 저희가 하고 싶은 곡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타이틀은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곡으로. 그래서 이번에 진짜 공을 많이 들였어요. 타이틀곡도 그렇고 아마 이번 컴백이 진짜 역대급 저희의 의견이 가장 많이 들어간 컴백이 될 것 같아요. 타이틀곡도 저희가 정하고 있고 정했고 안무 팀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정할 예정이고 이것저것 컨셉이나 이런 것도 최대한 회사랑 상의해서 뭔가 많은 것들을 저희 의견을 최대한 넣어서 나올 앨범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음, 스포를 너무 많이 했나? 많이 했다. 그렇지만 곡에 대한, 앨범에 대한 스포는 안 했으니까. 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컴백하고 나면 최대한 뭔가 활동을 많이 잡아달라고 회사랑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이번에 엘스 이 기 분들 모집했기 때문에 되게 얘기하기 조심스럽긴 한데, 저도 지금 회사, 저희, 저도 저희 멤버도 회사에 이제 뭔가 엘스 이 기 분들을 위한 뭔가 특별한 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최대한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진짜 계속 회사랑 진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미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죄송하네요. 무대 위 나만 기다리고 있는다고? 기대해줘요. 얼른 나올게요. <laughs> 회사 동기들한테 곧 우리 컴백하니까 노래 많이 들어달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아주 좋아요. 많이 많이 영업해주세요. <laughs> 저 진짜 요즘 피부가 매끈해졌어요. 완전 매끈한 건 아닌데 많이 많이 매끈해졌어요.
아토피 부분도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피부관리 꿀팁? 저는 원래 늘 바르던 스킨케어, 저번에 라이브 때 소개시켜드린 스킨케어만 바르긴 하는데 늘 똑같은데 요즘 피부가 좋아진 이유는 주사를 맞은 지 이제 거의 한 오 회차, 육 회차, 오 회차 돼가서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땀을 많이 진짜 흘려야 되는 것 같아. 이게 제가 땀을 엄청 많이 흘리니까, 하루에 미친 듯이 땀을 흘리니까 노폐물 배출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몸속에 노폐물이나 그런 것들이 배출이 많이 돼서, 그래서 하루에 저 샤워를 두 번 해요. 원래 자기 전에 한 번만 하는데 아침에는 이제 세수랑 양치랑 이런 가벼운 것들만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고 양치하고 음, 준비해서 운동 갔다가 운동 갔다 땀 흘리면은, 아, 세 번 할 때도 있다. 운동 갔다가 땀 흘리면 갔다 와서 샤워하고 또 준비하고 회사 가서 댄스 레슨이나 댄스 연습하면 땀 흘려서 또 샤워하고, 아, 두 번이구나. 어, 그러고, 아니, 저녁에 근데 운동을 유산소를 한 번 더 타는 경우가 있어서 세 번 할 때도 있긴 해요. 근데 땀을 많이 흘리니까 피부가 진짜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도 자극적인 거, 기름진 거 안 먹고 밥이랑 닭가슴살 먹으니까, 여러분도 피부가 건강해지고 싶다면 배달 음식을 끊으세요. 치킨, 피자, 마라탕. 음식이 중요한 것 같아. <laughs> 왜 못 끊어? 근데 못 끊는 이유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내가 <laughs> 끊으라고 말 못했다. 생각해보니까. 맞아, 저 지금 밀가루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 과자도 안 먹고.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 밀가루 안 먹은 지 지금 거의 한 이 주 됐나? 일 주 반? 이 주? 이 주 정도 된 것 같다.
이 주 동안 매일매일 닭가슴살과 밥을 먹었어요. 아, 다른 거 먹은 날도 있다. 회, 회 먹었었고, 회는 괜찮아서 회 먹었었고, 근데 대신 초장은 절대 안 되고 간장. 회 먹었었고, 그리고 닭가슴살이 너무 질려서 한 번은 소고기에 밥을 먹었어요. 소고기는 근데 딱 이백 그램만. 지방이 많기 때문에 이백 그램만 먹었어요. 무슨 회 먹었냐고요? 연어, 광어 먹었어요. 도저히 못 먹겠어서 쌤한테 물어봤는데 회는 괜찮다 해서 연어랑 광어를 배달시켜서 먹었어요. 근데 확실히 이게 먹는 게 크더라. 나 진짜 다시 한번 느꼈어. 아무튼 나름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러분, 그리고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칼륨. 칼슘 말고 칼륨. 칼륨이 이제 저도 피티씨한테 추천받아서 먹기 시작했는데 이 몸속에 있는 수분과 전해질을 이제 잘 이렇게 맞춰주는, 그렇게 해서 뭔가 몸속 부종이나 붓기도 되게 잘 빠진다고 하거든요. 칼륨, 칼륨 드세요. 하루 두 번 먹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에. 피티쌤 신체 공부를 많이 하셨나봐. 그쵸, 아무래도 피티 선생님 하시려면 인체의 구조와 <laughs> 운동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 아니, 아닐 것 같아요. 진짜. 난 영양제 먹어본 적 없음. 저도 영양제를 진짜 안 먹거든요. 왜냐면 제가 약을 진짜 까먹어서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엄마가 사, 사서 보내준 칼슘이나 비타민이나 영양제나 뭐 이것저것 다 유통기한이 지나서 다 버렸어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당장 컴백이 중요하고 살 빼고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잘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컴백 준비도 열심히 하고 아주 아주 잘 살고 있어요. <laughs> 이제 자야죠. 내일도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다녀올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다녀오면 좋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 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팅구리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 아시겠죠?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 어, 이거 <laughs> 음성 라이브인데 손을 왜 흔들고 있지? <laughs> 바이바이. 잘 자. 안녕. 뿅.